제주 4.3 사건, 역사의 상처와 문학의 재조명. 제주 4.3 사건은 1948년 4월 3일부터 약 7년간 지속된 대규모 민중학살로 수많은 제주도민들이 희생된 비극적인 역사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정치적, 사회적 갈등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발생했으며 이후 문학과 예술을 통해 재조명되었습니다. 특히 한강 작가의 소설이 이를 대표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의 배경과 전개. 해방 이후 한반도는 미군정 하에서 좌우익 간의 이념 대립이 격화되었습니다. 제주도는 특히 민중의 불만이 컸던 지역으로 1948년 4월 3일 남로당, 제주도당이 중심이 되어 경찰서를 습격하며 봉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봉기는 정부의 강경한 진압으로 이어졌고 정부는 제주도를 반란지구로 규정, 군경을 동원해 초토화 작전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제주 인구의 약 10%에 해당하는 2만 5천에서 3만 명이 희생되었으며 마을이 불타고 주민들은 체포와 고문을 당하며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한강 작가의 작별하지 않는다와 제주 4.3. 이러한 역사적 아픔은 현대문학에서도 깊이 다루어졌습니다. 한강 작가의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주 4.3 사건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당시의 참상을 문학적 감수성으로 재현했습니다. 이 작품은 희생자와 그 가족들의 고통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며 독자들에게 잊혀진 역사를 환기시킵니다. 한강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 역사적 사실을 재조명하며 제주 4.3 기록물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와 같은 국제적 인식 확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독자들로 하여금 당시의 아픔을 공감하게 하고 평화와 인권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제주 4.3 사건의 의의와 현재. 제주 4.3 사건은 단순한 무장봉기가 아닌 국가폭력에 의해 무고한 민간인들이 희생된 사건으로 해방 이후 혼란스러운 정치적 상황과 국가의 강압적인 통치가 민중에게 비극을 초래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 우리에게 인권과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2000년대 이후 정부는 제주 4.3 사건에 대해 공식 사과하고 희생자에 대한 보상과 진상규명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화해와 상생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평화와 인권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